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예수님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 영의 사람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4절에 말씀할 때 하나님의 본질이 영임을 말씀하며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의 존재들에게 예배를 원하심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니 그러면서 예배하는 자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라고 하는 거룩한 명령을 주셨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4장 10절의 말씀에 영적 싸움을 싸워 승리하신 이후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선포하신 다음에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를 섬기라 라고 말하며 예배의 개념을 말했을 때 경배하는 예배와 섬김의 예배가 있음을 예수님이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경배 예배에 대한 부분을 말씀할 때 경배는 나 자신을 철저히 낮추고 하나님만을 높여 찬양하는 것이 경배의 자세임을 말합니다. 그래서 역대하 20장 18절 말씀에 여호사밧이 얼굴을 땅에 대고 몸을 굽혀 예루살렘 거민들과 함께 여호와께 경배하였다라고 말하며 경배라는 의미는 나를 철저히 낮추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세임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경배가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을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또한 섬김이란 예배도 있으니 로마서 12장 1절 말씀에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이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며 이 영적인 부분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의 예배요. 그 예배라는 원어가 하나님께 드린 거룩한 섬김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으로 창조된 우리, 즉 산영이 된 우리들에게 하나님 말씀할 때 반드시 예배자가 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성경의 많은 예배 과정들의 모습을 보면은 우리의 중시조였던 노아의 8 식구가 구원받은 이후 구원의 방주인 노아의 방주에 나와서 가장 처음 한 것이 무엇이냐? 창세기 8장 20절에 단을 쌓고 짐승을 그 위에 죽이는 번제 예배를 드렸다라고 말씀함을 통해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먼저 하나님께 무엇을 했냐? 단을 쌓고 그곳에서 짐승을 죽이는 번제 예배를 드렸음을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면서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가를 드디어 알려주기 시작했죠. 그리고 더 나아가 창세기 12장 8절에 아브라함은 단을 쌓아서 번제를 드리는 것만 끝남이 아니라 마지막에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있죠. 이에 새 번역 성경을 통해서 보면은 바로 제단을 쌓았다라고 했을 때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그것이 결국 뭐냐? 예배를 드렸다라고 해석하고 있어요. 특별히 단을 쌓았다는데 제단을 쌓았다는 그 단이 미즈베아흐라는 원어인데, 미즈베아라는 원어는 자바흐라는 원어에서 파생된 단어로서 짐승을 죽이다, 제사를 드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와 같이 노아의 홍수 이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로부터 단을 쌓는 예배를 시작했고, 그 단에는 반드시 짐승이 죽어지는 번제 예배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가르쳐 줬다는 사실이죠. 이에 주님께서도 출애굽기 20장 24절 말씀을 통해서 토단을 쌓아라 라고 말하며 이곳에서 번제를 드리니 바로 이와 같이 너희가 제사를 드릴 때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며 단을 쌓는 것이 주님의 거룩한 명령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에 대표적으로 창세기 22장 13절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해서 아들 이삭을 드리려고 하는 그 순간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셨고 준비된 순양을 통해서 이삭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게 하는 그런 귀한 예배의 모습을 가르치며 드디어 이삭을 대신한 한 순양의 헌신, 죽음이 바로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은혜가 있음을 보여주죠. 더 나아가 다윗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교만의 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이 7만 명이나 죽는 끔찍한 사건이 벌어졌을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맞아요. 그때 어떤 은혜가 있었느냐?
사무엘하 24장 25절의 말씀에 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그 순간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드디어 재앙을 멈추었다라고 표현할 정도로 하나님이 단을 쌓아서 한 짐승이 죽어지는 번제가 되어질 때 그 예배를 흠향하시고 바로 응답하신다는 확실한 비밀을 가르쳐 주면서 우리도 늘 주님 앞에 단을 쌓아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결국 단을 쌓는다는 것이 오늘날은 무엇이냐? 단에서는 분명히 짐승이 주던 피가 있었던 거죠. 그럼 지금 우리에게 적용시켜 보면 그 단을 쌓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미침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오는 어린 양으로서의 거룩한 죽으심으로 그 안에서 죽으셨고 그 죄로 우리를 사하셨기 때문에 이와 같이 단은 십자가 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러므로 늘 십자가 앞에서 무릎 꿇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룩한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의 근거 속에서 살펴보게 됩니다. 이에 오늘은 조금 더 나아가 성막을 통해서 성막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룩한 예배는 무엇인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길 원합니다. 가장 먼저는 마당뜰을 들어갔을 때 첫 번째 대하는 것이 바로 번제단이죠. 그래서 레위기 4장 25절의 말씀에 번제단에 예수님의 강력한 피, 짐승의 피를 뿌리라 라고 말하면서 그 번제단의 밑에까지 피를 깨끗하게 쏟아낼 것을 가르쳐 줍니다. 즉 우리의 첫 신앙의 출발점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니 바로 예수의 피를 통한 거룩한 죄사함의 은혜가 우리 신앙의 시작임에 대한 부분을 가르쳐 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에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고 말하며 신앙의 첫 출발점이 번제단을 흘리는 거룩한 회개 영성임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를 통해서 우리 신앙의 단계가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는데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단계의 모습이 바로 이게 좋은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 그러면서 이 피 뿌리는 영성이 언제부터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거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기 전에 아담과 하와에게 회복의 통로를 열어주실 때 창세기 3장 21절에 가죽옷을 입히는 사건을 통해서 이미 한 짐승이 죽었고 그 피 뿌림을 통해서 가죽옷을 입혀줌으로 우리의 죄가 덮어진다는 은혜를 가르쳐주니 이와 같이 신앙의 출발점이 피로 시작하고 신앙의 마지막이 피로 마친다는 사실을 이미 성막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나가 이제는 물두멍으로 들어가야만 합니다.
이 물두멍에서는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창세기 30장 18, 죄송합니다. 출애굽기 30장 18절과 19절의 말씀에서 물두멍을 만들고 물두멍에 물을 놓고 그리고 제사장들은 수족을 씻고 회막, 즉 성소 안으로 들어가야 됨을 말하며 피로 씻김 받은 우리들을 다시 물로서 더 깨끗하게 씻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의 점과 흠과 허물까지라도 씻어야 될 부분의 모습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3장 10절 말씀을 통해서 이미 목욕한 자는 손과 발만 닦으면 된다라고 말을 통해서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는 아주 귀한 예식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발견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출발점은 가장 먼저 번제단에서 피를 뿌렸으면 한 단계 더 나아가 물두멍에서 또 계속 우리의 더럽고 추함을 씻어내는 지혜가 필요한 예배 출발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의 단계에 들어가서 이제 성소의 단계에 들어가는데, 성소에는 세 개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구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등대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5장 37절의 말씀에 등대가 세워지고 7개 가지의 빛을 비추어 그 성소를 밝히 비추는, 그래서 성소 안을 밝히 비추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영적 원리를 알려줍니다. 등대를 통해서 비추어진다는 것은 늘 성령의 조명을 받는 신앙, 성령의 은혜 받는 신앙을 가르쳐줍니다. 세상의 빛이 완벽히 차단된 성소 안에 오직 하나님의 빛으로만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면서 성령의 빛으로만 살아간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런 성령의 조명을 받았을 때 가장 먼저 우리가 할 것은 뭐냐? 분향단에서 한 번 더 피를 뿌려야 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분향단에서 말씀하는 모습 가운데 무엇을 말하냐? 레위기 4장 7절의 말씀을 통해서 분향단에 피를 뿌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분향단에 피를 뿌리면서 다시 한 번 더 철저히 회개할 것을 말하고 있으니, 우리는 번제단의 신앙에서도 회개되고 조금 더 자라 성소 안에 들어갔다 한다 할지라도 분향단에서 철저히 회개하는 예수의 피가 뿌려짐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 사실을 통해서 성령의 조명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7절과 8절 말씀에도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 죄를 책망하신다고 말하며 성령의 거룩한 조명 아래 내 죄가 무엇인지를 발견하여 십자가 앞에 나아가는 삶이 필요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신앙 안에서 우리들의 삶이 날마다 날마다 분향단 앞에 나아가는 신앙이 될 것이고, 또는 분향단을 통해서 알려주는 또 다른 영적 의미는 요한계시록 5장 8절 말씀을 통해서 기도의 분량이 채워지지 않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성도들의 기도를 지금 천사들이 받아서 하늘로 올라갔을 때 바로 내 생물체와 24장로가 그 금대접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중요한 영적 원리를 줍니다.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무엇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요. 그래서 유다서 1장 20절의 말씀에서도 성령으로 기도하라 라고 말하며 육신의 기도가 아니라 성령에 의한 거룩한 기도로 우리 영이 살아 예배해야 될 것을 말씀해 주죠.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 이제 우리들은 떡상으로 다가야 되는데 레위기 24장 8절 말씀에 보면은 매 안식일마다, 항상입니다. 항상 매 안식일마다 바로 떡을 여호와 앞에 진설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떡이 진설된다는 것은 이게 무엇을 말씀해 주고 있는가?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떡임을 상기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6장 51절 말씀에 주님이 친히 말씀하시를 내가 생명의 떡이라, 이 떡을 먹는 자가 영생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 생명의 떡은 우리에게 예수님의 입으로 친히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신명기 8장 2절 3절 말씀을 인용해서 마태복음 4장 4절에 말씀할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철저히 말씀의 떡을 먹음으로 영이 살아야 될 필요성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단계 더 나아가 이제 휘장의 영성 안에 들어갔을 때 휘장에서는 무엇을 말하는가? 레위기 4장 6절 말씀에 휘장 앞에서 또 7번 피를 뿌려라 라고 말씀해요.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휘장 앞에서 피를 또 뿌리라고 합니다. 번제단은 이미 피를 뿌렸는데, 분향단에서 이미 피를 뿌렸는데 휘장 앞에서 또 피를 뿌리라고 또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세요. 그런 휘장 앞에서 7번이나 피를 뿌리라고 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가? 점과 흠과 허물까지도 깨끗이 익힘받는 영성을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기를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 주님께서 이 땅에 신랑으로 오실 때 누구를 신부로 맞이하느냐? 점과 흠과 허물이 없는 자를 신부로 맞이하겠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즉 단순히 죄 사함으로만 끝나지 말고 7번이라는 것은 지속적이고 계속적으로 피를 뿌려서 우리의 더럽고 추한 죄가 깨끗이 사함받음에 있어서 더 나아가 점과 흠과 허물까지라도 용서를 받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히 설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이것을 조금 더 깊이 바라보면 에스겔서 18장 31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회개하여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바로 돌아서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돌아서는 것이 결국 뭐냐? 죄에서 떠나는 것임을 말씀해요. 맞아요. 그동안 그 죄를 회개하고 또 죄짓고 회개하고 죄지었으나 이제는 휘장의 영성까지 될 정도면 회개했으면 자백했으면 이제 다시 또 죄를 짓는 자가 아니라 죄로부터 떠나는, 바로 죄와 싸워 이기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이에 예수님께도 친히 말씀하기를 마태복음 3장 8절 말씀에 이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다라고 말하면서 회개했으면 다시는 죄짓지 아니하고 죄와 싸우는 이기는 영성의 필요성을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죠. 맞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휘장이 찢어진다는 것은 결국 무엇을 말하느냐? 히브리서 10장 20절의 말씀에 예수님 스스로의 육체다라고 말씀해요. 즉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그 놀랍게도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갈라졌어요. 아래로부터 위에 갈라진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부터 쫙 찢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말씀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친히 말씀하기를 예수님 스스로 죽으심이 끝남이 아니라 이제 우리에게도 요구하니 마태복음 16장 24절의 말씀에 너희가 나를 쫓으려거든 내 제자가 되려거든 자기를 부인하라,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라, 그리고 나를 쫓으라 라고 말하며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갈 것을 말씀하고 있으니 예수님의 십자가를 따라간다는 것은 나도 예수님처럼 죽는다는 걸 말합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 상반절에 말씀할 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럽니다. 십자가에 똑같이 그리스도와 함께 자기도 죽었다는 것을 스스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이 죽었다는 것이 단순히 한 번 죽는 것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15장 31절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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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노라고 말하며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다고 표현할 정도로 자신이 죽어지는 것에 대해서 당당하게 그리스도 앞에 나가는 신앙의 길임을 말합니다. 그럼 죽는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냥 꼴까닥 죽는다고 내가 죽는 것이냐? 아니요. 로마서 6장 6절 말씀에 죽는다고 하는 것은 결국 뭐냐? 내 안에는 죄성이 죽는다는 것이다. 즉 옛사람이 죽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는 죄의 종이 되지 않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죄로부터 떠나는 삶이죠.
회개하고 또 죄진 자가 아니라 회개했기에 그 죄짓게 만드는 사단의 존재를 완벽하게 끊어내는, 죄성을 끊어내는, 그래서 다시는 죄짓지 아니하고 죄와 싸워 이겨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성숙되어 나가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한 영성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들에게 휘장의 영성을 통해서 우리가 한 단계 성장하고 성숙한 자로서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참 예배의 개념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 역시도 또한 에베소 4장 20절 위의 말씀에 유혹의 욕심을 따라 바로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했습니다. 아직도 내 안에 옛사람의 죄성이 계속 죄를 짓게 만들고 유혹에 빠지게 만듭니다. 반드시 피를 통해서 죄사함 받았으면 이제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죄와 싸우는 영적 삶의 승리의 주인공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이제 번제단을 통과했고 성소에서 통과했고 성소를 통과했고 그리고 휘장을 통과해서 마지막 지성소에 이르러야만 합니다. 이게 지성소의 영성인데 이 지성소에는 무엇이냐? 속죄소가 있고요. 속죄소 밑에 하나의 궤짝이 있는데 언약궤를 담는 그릇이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레위기 16장 15절 말씀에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또 피를 또 뿌리라고 말씀해요. 너무너무 중요한 영적 원리입니다. 마지막 종착점이 지성소인데 그 지성소에도 또 피를 뿌리라고 그래요. 번제단도 피 뿌렸죠. 분향단에서 피 뿌렸죠. 휘장에서 피 뿌렸죠. 속죄소에 또 피를 뿌려요. 장소인 개념 속의 거룩성도 있지만 우리의 더럽고 추한 죄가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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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씻김 받을 것에 대한 부분을 중요하게 알려줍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철저히 회개하는 이 모습이 한 번의 회개가 아니라 지속적이고 계속적인 회개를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사도 바울의 말을 말씀할 때 고린도후서 7장 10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대로는 근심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룬다라고 표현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마가복음 1장 15절에 회개로 시작하는 우리의 신앙은 고린도후서 7장 10절을 통해서 회개로 말미암아 신앙을 아름답게 잘 마무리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회개가 될 때 그 다음에 주님은 어떤 일을 행하시느냐? 출애굽기 25장 22절 말씀에 내가 거기서 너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며 바로 증거궤를 통해서 예수의 피로 죄사함 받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우리에게 명할 일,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 있으니 그 명령을 받은 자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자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 무슨 말씀을 들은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간다면 마당들만 밟고 가는 자예요. 우리는 지성소까지 이르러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을 내게 명령으로 받아야 돼요. 만약 예를 들어 오늘 성소의 예배의 개념을 살펴봤다면, 그래, 나는 날마다 회개해야지. 그래, 회개해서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나는 반드시 분향단에서 기도의 분량을 채우는 회개자가 될 것이고, 나는 떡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자가 될 거야. 그리고 또 한 번 휘장에서 철저히 죽어질 거야. 그리고 지성소에 이르러서 나는 다시 한번 회개함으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받을 때 명령, 내게 주신 레마로 받을 거야. 이 신앙까지 자라가는 예배자가 되겠다라고 결단한다면 그분은 분명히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자죠. 왜? 내게 주신 거룩한 명령을 받은 자만이 주님께서 나를 만나 주신다고 말씀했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말씀을 듣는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에 10계명의 말씀을 주실 때 출애굽기 19장 10절과 11절 말씀에 주님이 거룩한 명을 주시니 너는 오늘과 내일 그리고 3일을 기다리며 철저히 옷을 빨고 성결케 하라고 말하며 3일째를 기다리라고 그래요. 이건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자, 출애굽기 20장에 10계명을 받기 위해서 3일 전부터 또 빨고 또 빨고 또 빨아내며 예수의 피로 계속 옷을 빨아서 말씀을 들을 만한 준비가 된 자만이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맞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말씀을 듣기 전에 거룩한 주의 날을 맞기 전에 3일 전부터 철저히 준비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레마로 받는 삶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 이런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그럴 때 그 이런 말, 그 말씀이 레마입니다. 레마라는 말씀이 받아져야만, 내게 명령으로 받아져야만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말씀이요, 그 살리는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중요한지요. 그냥 한번 듣고 한번 사라짐이 아니라 철저히 말씀 안에 귀를 기울이면서 바로 옥토와 같이 누가복음 8장 15절의 말씀에 말씀을 듣고 읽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여서 바로 30배 60배 100 열매를 맺는 거룩한 옥토가 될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이 신앙이 될 때 결국은 이제 말씀을 이루어 드린 자가 될 수 있으니 골로새서 1장 25절의 말씀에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말씀을 들으면 끝남이 아니라 그 말씀을 이루어 드리는 자임을 말하고 있죠. 저도 이 시간 함께 예배에 동참 우리 모두도, 굿티비에 속한 우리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들도 하나님 맞습니다. 이제 성막을 통해 예배의 개념을 알았습니다. 어떤 상황에 가장 먼저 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죄사함 받겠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선물로 받습니다. 그래서 기도와 말씀 안에 서고 다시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 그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성령 충만한 일꾼, 바로 예배의 거룩한 성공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